안녕하세요, 슐랭TV입니다. 오늘은 가장 쉽고 가장 맛있으며 비타민이 풍부한 오렌지 주스 만드는 방법을 여러분들에게 소개하려고 합니다. 먼저 오렌지는 깨끗이 닦아서 4등분을 합니다. 4등분을 해서 나중에 속을 파내 줄 거거든요. 이 오렌지는 발렌시아 오렌지, 네이블 오렌지, 블러드 오렌지 이렇게 세 가지로 나뉘고요. 총 우리 감귤류의 총 70%의 생산율 브라질에서 하고 있다고 해요. 그리고 미국, 중국, 에스파냐, 멕시코 이런 등지에서도 생산되고 있고요. 그리고 성분은 당분이 7 내지 11%, 산이 0.7에서 1.2% 정도 들어있으며 그래서 상쾌한 맛이 난다고 해요. 그리고 비타민 C가 40에서 60mg이 들어있다고 해요. 섬유질과 비타민 A도 풍부하고요. 그래서 감기 예방, 피로회복, 피부 미용 등지에 좋다고 하죠. 예. 4등분으로 갈라놓은 오렌지는 색색이와 껍질을 모두 분리해 줍니다. 껍질과 색색이를 분리를 해서 거기에 이제 설탕과 꿀을 가미를 해서 완전히 녹인 다음 그 주스로 활용할 겁니다. 이렇게 으깨 가지고 주스로 마실 수 있도록 만들 겁니다. 그리고 이 오렌지에는 다양한 성분이 많지만 그 중에서도 지방과 콜레스테롤이 전혀 없어서 성인병 예방에도 좋다고 해요. 그리고 설탕을 너무 많이 가미해서 마시는 것보다 천연 그대로 마시면 좋죠. 또 상큼한 맛을 고기 요리 이런 데 활용해도 좋고요. 마멀레이드도 만들고 또 요리와 술, 향료 그리고 방향제로도 쓰고요. 속을 파낸 색색이는 이렇게 손으로 전체적으로 주물러 줍니다. 이거는 핸드 블렌더나 이 믹서기에 갈지는 않을 거예요. 분쇄시키면 너무 이게 알맹이가 없고 이게 색색이가 다 으깨지기 때문에 맛이 좀 없거든요. 식감이 없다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손으로 어느 정도 주물러 줍니다. 이렇게 한 다음 벌써 이 수분이 굉장히 많죠. 충분히 으깨졌으면 당분을 첨가해야 되는데 전체 그 과육 무게의 80%를 하는데 설탕이 60%, 꿀을 20%를 하겠습니다.
설탕을 추가한 다음에는 얘를 실온에서 완전히 설탕이 녹을 때까지 방치합니다. 설탕을 완전히 녹인 다음 해야지 당분을 가늠할 수 있거든요. 이렇게 꿀도 넣어주고요. 설탕과 꿀을 넣은 다음에는 가만히 놔두지 말고 이따금씩 한 번씩 저어줍니다. 방치를 하되 몇 번씩 저어줘야 됩니다. 꿀과 설탕을 합한 총 무게가 과육의 80%만 되면 돼요. 그러니까 설탕을 한 66% 정도 넣고 꿀을 20% 넣던지 이거는 알아서 꿀이 좀 들어가면 맛이 더 낫죠. 훨씬 더 낫습니다. 이게 이제 설탕이 녹을 동안 이거 이제 장식용으로 병에 이렇게 붙여서 놓으면 훨씬 더 예쁘거든요. 이렇게 이거 수제청을 만들어서 담아 놨을 때, 그래서 한두 개 정도 남겨서 이 데코레이션용으로 씁니다. 그래서 생긴 그대로 깨끗이 닦아서 슬라이스를 한 0.5mm 정도 이렇게 해줍니다. 너무 두꺼우면 또 그렇거든요. 그리고 이거를 희석할 때 우리가 하나씩 또 컵에 먼저 놓고 이렇게 희석해 놓으면 훨씬 더 이렇게 통으로 이렇게 모양이 보이면 시각적으로도 훨씬 더 싱그럽고 먹음직스럽죠. 벽에 딱딱 붙여서 한 석 장 정도면 되더라고요. 저는 해보니까 돌아가면서 그렇게 해놓고 이렇게 과육을 먼저 이렇게 넣어주면 훨씬 더 보기가 좋아요.
문제가 없네.
보기 좋은 떡이 먹기도 좋다고 하죠. 이거 주스도 마찬가지죠. 이렇게 해놓고 이게 생긴 그대로의 조직이 딱 보이니까 너무 좋잖아요. 먼저 이렇게 숟가락으로 이렇게 약간 눌러가면서 넣어야지 이게 속 안으로 안 들어와요. 이렇게 부을 때마다 이렇게 누르면서 과육도 넣어주고 할 겁니다. 이렇게 아주 이게 과육이 많죠. 이런 과육이 많아도 이렇게 갈지 않는 게 좋아요. 왜냐면 이 식감이 정말 있는 거, 이게 과육이 있는 거랑 없는 거랑 다르거든요. 이거는 끓이고 뭐 하는 게 아니라서 설탕만 녹이면 거의 완성이는 마찬가지죠. 아주 쉬워요. 이런 거 만들어서 놓고 드시면 좋죠. 제철 과일로.
제가 이거 쓰는 건 국산 오렌지예요. 우리나라에서도 오렌지가 난다는 거 좀 몰랐거든요. 근데 우리나라에서도 나더라고요. 뭐 출장을 이렇게 가보면, 유럽 출장을 가보면 발렌시아 오렌지가 그렇게 많더라고요. 이게 다 밀감류잖아요. 밀감류. 근데 굉장히 맛있었어요. 이렇게 병에 담았어요. 이렇게 보니까 여기 동그랗게 보이니까 훨씬 예쁘죠. <laughs> 예, 이렇게 보이게 하기 위해서 숟가락으로 누르면서 이렇게 넣었던 거예요. 이렇게 해서 두 병이 나왔어요. 500ml짜리 두 병이 나오고 조금 더 남았어요. 예. 이게 이제 비타민이 너무 풍부하니까 피로회복이 좋다고 하잖아요. 피곤할 때 한 잔씩 따뜻하거나 차게 해서 마시면 기분 전환도 되고 아주 좋을 것 같아요.
예, 오늘
가장 쉽게 만드는 오렌지 주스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